2020 1학기 기말고사 서울외고 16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고도에 따른 온도 변화를 기준으로 구분한 기권의 층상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기준이 높이, 고도에 따른 온도 변화. 됐죠? 층상구조, 기권. 우리 열심히 했죠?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A, B, C, D. 그죠? 쓰지 않을게요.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그죠? 바로 갑니다. 바로 갈게요. 자, 1번부터. 1번부터네. A층 하부가 상부보다 기온이 높은 것은, 자, A층 하부랑 상부랑, 됐어? 기온이 상부가 더 낮네. 하부가 높죠, 그죠? 하부가 상부보다 기온이 높은 것은, 그죠? 지구복사 맞죠? 자, 그다음에 수업 시간에 말한 적 있어요. A층은 지표 바로 위에 지구 영향이에요. 지구 영향. D층은요, 태양 영향이 커. 태양 영향. 저기 위에 태양이 있으니까, 그죠? 태양으로 가까워질수록 온도가 올라가는 거지. A는요, 지구 아래에 있잖아. 지구 가까워질수록 온도가 올라가는 거지. 그죠? 이렇게. 됐죠? 문제 없고요. 이번에 B층은 안정한 층이다. 자, 쌤이 안정, 불안정할 때 온도가 올라가면 안정. B, D 올라가죠. 안정, 안정. 맞네요. 2번도. 됐죠? B층은 안정한 거 맞습니다. 위로 갈게요. 자, 쭉 갑니다. 됐지? 자, 3번에 B층에서 고도가 올라감에 따라 기온이 올라가는 것은 자외선 흡수. 그렇지, 그렇지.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해서 온도가 올라간 거야. 그죠? 됐죠? 오존층이 자외선은 에너지가 많아요. 그래서 온도 올라가는 거야. 되겠지? 4번에 C층은 대류현상. 자, C층이 중간권이었지? 될까? 쌤이 대류현상은 뭐라 했어? 온도 내려가는데 중간권하고 어디? 성층권. 그죠? 성층권이란다. 중간권하고 어디? 대류권. 대류권. 그죠? 대류권. 성층권 아니고. 대류권과 중간권이 온도가 내려가니까 대류현상. 근데 대류권은 수증기 많으니까 기상현상 있고요. 중간권은 수증기 없으니까 기상현상 없었지. 그죠? 될까? 그렇게? 어쨌거나 C층은 중간권은 대류현상 맞죠? 됐죠? 5번에 D층은 자, 열권, 열권. 됐죠? 대기가 없어서 여기까지 좋아. 밤낮의 기온차가 엄청 크죠. 큰 층입니다. 공기가 못 섞어주니까 기온차가 엄청 크게 나. 됐죠? 5번 틀렸네. 됐지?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서울외고 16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맞습니다.